그날은 회사 거래처들과 함께한 조금 큰 회식 자리였습니다. 아내와 저는 같은 업계라 부부 동반으로 참석했죠. 둘 다 40 중반, 눈에 띄는 직함은 없었습니다. 자리에 앉자마자 분위기가 묘했습니다. 명함이 돌고 연봉 얘기가 나오고 누가 어느 동네에 산다는 말까지 자연스럽게 흘러가더군요. 제 맞은편에 앉은 남자가 술을 한 잔 들이키더니 갑자기 이런 말을 했습니다. 결국은 돈이죠. 연봉이 달라지면 사는 세계가 달라져요. 그러더니 제 쪽을 보며 웃었습니다. 아직 팀장이시라면서요? 그 나이면 솔직히 좀 불안하지 않으세요? 주변에서 괜히 웃음이 나왔습니다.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아내가 옆에 있었거든요. 그 남자는 멈추지 않았습니다. 전 작년에 회사 옮겼거든요. 연봉이 거의 2배 올랐어요. 역시 사람은 자리 옮길 줄 알아야 합니다. 좀 힘든 건 요즘 회사 일 때문에 집에 가끔 못 들어가는 건데 바쁘니까 어쩔 수 없죠. 그 남자는 괜히 더 힘을 주며 말했습니다. 대신요, 밖에서 사람도 만나고 스트레스도 풀고 그래야 버팁니다, 인생이. 그 순간 테이블 위 공기가 묘하게 싸해졌습니다. 그때 아내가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아주 조용히 말했습니다. 그러세요? 모두 아내를 봤습니다. 아내는 상대를 바라보며 이렇게 물었습니다. 그럼 부인분은 괜찮아 하시나요? 순간 그 남자의 표정이 딱 굳었습니다. 아내는 아무렇지 않다는 얼굴로 이어서 말했습니다. 아까 화장실에서 통화하시는 거 조금 들렸거든요. 테이블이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. 아내는 상대가 도망갈 틈을 주지 않고 담담하게 말을 이었습니다. 오늘은 같이 못 있어. 다음에 길게 보자. 그런 말이 들리더라고요. 그 남자는 술잔을 잡은 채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. 아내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저희는요, 연봉은 높지 않아도 집에 들어가면 숨길 게 없어요. 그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 누가 봐도 그 자리는 완전히 정리된 분위기였습니다. 그날 이후 그 남자는 회식 자리에서 다시 보지 못했습니다. 집에 돌아오는 길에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. 여보, 아까 들은 거 진짜였어? 아내가 앞만 보며 말하더군요. 확실한 건 아니야. 근데 행복한 사람은 그렇게 말 안 해. 그 말이 이상하게 오래 남았습니다. 그날 이후로 확실히 알게 됐습니다. 잘 산다는 건 얼마를 벌었느냐가 아니라 누구 앞에서도 숨길 게 없어야 한다는 걸요. 오늘 이야기 속이 좀 풀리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이시라면 높은 연봉과 가족과의 시간 딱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어느 쪽에 손을 드시겠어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